이 퍼플 있잖아요. NC의 모든 게임들을 퍼플로 PC 버전으로 즐길 수 있는 거. 이거는 진짜 잘한 것 같아. 다른 게임사도 배웠으면 좋겠어요. 트릭스터 M이 5월 20일 00시에 그랜드 오픈을 한다고 하네요. 일단 이런 게임은 호불호를 타는 게임입니다. 리얼 사이즈의 2D나 리얼 사이즈의 3D 게임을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더욱더 말이죠. 제 유튜브 채널 같은 경우 70% 이상이 라그나로크 오리진, 즉 판타지 라이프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대표적으로 마비노기, 테일즈위버, 아스가르드, 요구르팅, 수없이 많죠. 이런 류의 게임들. 그래서 출시가 된다면 플레이를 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저는 no NC라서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할 거고요. 이번 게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정보나 뇌피셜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그리고 close beta를 안 했기 때문에 정보나 사냥터 팁 영상은 플레이를 하면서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PC판의 배경과 몬스터는 가져왔어도 모바일에선 내용이 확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몬스터의 레벨, 드랍템 등등 말이죠. 5월 20일 솔직 리뷰를 할 거고요. 당연히 재미있으면 플레이 타임은 계속 늘어날 것 같습니다. 5월 20일 때 00시부터 24시간 또는 36시간 빡게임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미가 있어야 24시간과 36시간 달리는 거예요. 재미가 없는데도 달리라고 하면 그건 아니죠! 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Thank you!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